병신.
Yeah, Insane DJ's back. Still 재지한 사운드에 젖은 가사. Still 부패 공무원들에게 가운데 손가락을. Still. 야, 내가 요즘에 너무 착해졌냐? <laughs> 지금부터 들려줄 이야기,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. 한 가지는 확실해. 아직도 불편한 건 참아도 부당한 건 못 참아. 잘 들어봐. <laughs> 야, 좆같은 새끼들은 국민들이 준 권력으로 조공 외교를 펼치고, 좆같은 국민들은 그들에게 과반 의석을 주었다. 그게 현실이면 현실이다. 결국 해명하는 병신들은 지금까지 광우병으로 몇 알 뒤졌으니까 닥치고 처먹으란다. 씨발, 그게 말이 되냐 이 뒤집어 미쳤냐? 야, 그래 나 씨발 미쳤다. 그래도 내가 뱉는 말은 틀린 말 아니다. 4700만 중 한 명이라도 죽을 수 있다면 먹지 말자는 얘기는 할 수 있다. 그들에게 묻고 싶다. 네 자식이 네 친구가 네 마누라가 먹고 죽을 수 있다면 그딴 말이 입에서 나오겠냐고. 이 개씨발 좆같은 새끼들아. MADB MADB MADB. 독도 가서 너나 처먹어 미친소. MADB MADB MADB. 왜 의료보험으로 미친소 고쳐주지? 끝!